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나님은 백성이 정탐꾼들의 부정적인 말에 동요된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하루하루를 은혜로 살았으면서도 하나님을 하찮게 여기고 깔보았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저주와 멸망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그들의 중보자가 되어 하나님의 명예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살려두시되 가나안 땅이라는 선물은 다음 세대에게로 돌리십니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간절히 기도하며 용서를 구한 모세의 모습은 예수님을 생각나게 합니다. 백성을 위해 나선 모세처럼, 죄인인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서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죄로 물들어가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며 중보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와 교회 지도자들이 무엇보다 영혼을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로 세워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